아니, 띠발이네. 여러분들, 국장이 안 되는 이유 꼭 나오는 게 바로 주주환원율이 겁나 낮다는 거잖아요. 아니, 우리 국장은 투자자들한테 이익을 공유해주질 않는다구리. 다 지들 배만 불리는데 잘 될 리가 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증권시장은요, 다들 아시겠지만 인간이 만들어낸 최고의 성과 공유 시스템입니다. 주식회사가 버는 게 있으면 당연히 주주들하고 나누는 게 있어야죠. 지금 미국의 거대한 빅테크 기업들도요, 처음에는 아주 작은 아이디어에서 시작한 사업입니다. 이 기업들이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는 주식으로 자금을 조달해서 투자해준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기업들은 주주들한테 당연히 톡톡하게 배상을 했죠. 그래서 오늘 영상은 국장이 망해가고 있는 이유, 주주 환원율에 대해서 아주 쉽고 재밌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투자를 하는 사람들의 근본적인 목적이 뭡니까? 바로 돈입니다. 투자를 했으면 당연히 이익이 있어야죠. 이 회사에 투자하면 나한테 금전적인 보상이 되돌아올 것인가? 이런 것들만 막 머리 싸잡고 계산하고 있잖아요. 주식을 샀으면요, 그게 시세 차익이 됐든 배당으로 돌아왔든 어떤 방법으로든 투자자들은 합당한 보상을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많은 기업들은요, 투자자들의 믿음에 보답을 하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주주 친화 정책을 쓰죠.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서 주주환원율이란 걸 좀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이 주주환원율이 대체 뭐냐? 쉽게 말해서 기업이 이익을 냈을 때 그 이익을 주주들한테 얼마나 돌려주느냐를 뜻합니다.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주주환원율은 당기 순이익에서 배당금 지급액과 자사주 취득액이 차지하는 비중을 의미하죠. 그 비율이 어떻게 됐냐? 그게 바로 주주환원율이에요. 단순하게 주주환원율을 높이는 방법은 이 두 가지를 올리는 겁니다. 배당금을 그냥 시게 지급하던지 아니면 자사주 매입으로 주가를 계속 끌어올리던지요. 이 두 가지 방법은 조금만 이따가 더 뒤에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아무튼 다시 주주환원율로 돌아가서 우리 대한민국 과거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지만 대한민국의 주주환원율이 정말 너무할 정도로 낮다는 게 지금의 문제입니다. 우리의 자본시장은 아직 기업의 성과를 주주들한테 공유를 잘 해주질 않습니다. 이익 공유가 기본이 돼야 하는 이 자본시장에서 기업을 믿고 투자한 주주들은 그냥 깡통만 차기 일수죠. 이 그래프를 보시면요, 2012년부터 2022년까지의 총 주주환원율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 나라가 있지만 주주환원율의 1등 국가는 바로 미국입니다. 킹과 천조국화. 주주환원율이 92%예요. 미국 기업들은 당기순이익으로 돈이 들어오면 그 중에 92%나 되는 비중을 버는 돈의 대부분을 배당을 때려줬던가 자사주 매입으로 주가를 끌어올리는 데 썼다, 이 말이에요. 92%. 와.
그리고 나머지 미국을 제외한 선진국의 평타 주주환원율이 68%입니다. 그럼 대한민국은 몇 퍼센트냐? 예, 저기 끝에 있었죠. 29%로 한국 기업들의 주주환원율 선진국의 절반조차 안 됩니다. 미국의 주주환원율에 비하면 3분의 1 수준도 안 되고요. 더욱더 충격적인 건 중국의 주주환원율 32%보다도 대한민국이 낮다는 것이고, 개발도상국의 평균인 37%인 주주환원율보다도 우리 대한민국이 훨씬 낮습니다. 코리아 디스카운트죠. 사실상 거의 꼴찌라고 봐도 됩니다. 주주환원율. 주식을 사준 주주들한테 이익금을 공유해주지 않는 국가, 거의 GOAT죠. 이 차트를 보시면요, 좀 더 많이 와닿으실 건데, 주주환원율을 구성하는 현금 배당과 자사주 매입을 순이익으로 나눈 값이고, 주요 국가들 총 45개 나라 중에서 대한민국의 순위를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근데 여기 2010년부터 2019년까지가 진짜 찐인 게 45개 국가 중에서 뭐 43등, 44등, 여기 와 2012년에는 아예 꼴찌로 45등을 찍을 정도입니다. 매년 거의 최하위권을 벗어나질 못하고 있어요. 이러니까 투자자들이 한국 기업에 투자하기 꺼려지겠죠. 29%라는 주주 환원율이 말해주듯이 우리나라에서 주주들은 기업이 망하면 투자금을 그대로 잃는 위험을 고스란히 감수하면서도 기업이 이익이 날 때는 제대로 나눠 갖질 못합니다. 기업들은 나눠주질 않고 대신 사내 유보금으로 현금을 쌓아두던가 재투자하는 경우가 많죠. 자, 여기까지는요 주주 환원율에 대해서 좀 살펴봤는데, 이번엔 뒤에서 말씀드린다고 했던 저배당과 자사주 매입에 대해서도 좀 말씀드릴까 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주주 환원율은 크게 배당과 자사주 매입이란 지표에 크게 좌우됩니다. 여기서 배당이란 기업이 일정 기간 동안 영업활동을 해서 발생한 이익 중에서 일부를 주주에게 나눠주는 걸 뜻하고요. 이 배당을 준다는 건 주주 가치도 높이고 주주 환원율도 올리고 기업의 신뢰도 올리는 아주 좋은 전략 중에 하나입니다. 주식회사의 본분을 잊지 않고 주주와 이익을 공유하는 거니까요. 그런데 기업들이 항상 배당을 지급하는 건 아닙니다. 당기순이익 많이 벌었다고 하더라도 이 돈을 어디에 쓸지는 회사에서 결정하기 나름이니까요. 주주들한테 배당으로 돌려주지 않고 그 대신에 그 돈으로 공장을 뭐 더 지을 수도 있고, 아니면 연구개발 비용을 늘려가지고 미래 사업을 대비하는 데 쓸 수도 있습니다. 그야말로 재투자를 할 수 있는 돈이기도 하죠. 근데 국장은 거의 대부분이 무지성으로 배당을 안 해준다는 거예요. 우리 대한민국의 주주 환원율이 최하위급이었으니까 당연히 배당 성향도 쓰레기겠죠. 마찬가지로 국내 증시의 배당 성향 또한 주요국보다도 월등히 낮습니다. 그냥 지하실이야. 2021년을 기준으로 한국 상장사의 배당 성향은 약 26%에 불과합니다. 이는 미국의 41%, 영국의 56%, 뭐 나머지 국가들 쭉쭉쭉쭉보다 대만 51%는 물론이고 심지어는 중국 28%보다도 낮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어떻게 보면 이 주식회사라는 이 본질과 근본 자체를 부정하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주식회사라 함은 투자자들한테 돈을 받아서 그걸로 사업을 해서 이익이 나면 공유를 해줘야 되는데 앞에 건 다 하는데 공유는 안 해주네. 여기 공정거래위원회의 자료에 따르면요, 국내 대기업 60곳의 내부 지분율은 평균 58%로 나타났습니다. 이 말은 즉 대기업 일가에서 갖고 있는 경영 지배권이 평균적으로 58% 정도 휘어잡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이 60곳의 대기업 일가에서 주식을 직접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지분율은 평균 3.5%였습니다. 이 3.5%가 의미하는 것은 즉 주식을 직접 들고 있는 전체 회사의 주식의 3.5%만을 들고 있다는 거예요. 경영지배권의 58%, 하지만 갖고 있는 거는 지분의 3.5%, 전체 주식의 3.5%만을 들고 58%의 지배권을 잡고 있는 셈입니다. 현실이 이렇다 보니까 지배주주들은 배당을 별로 선호하지 않습니다. 왜냐? 내가 갖고 있는 보유 지분이 3.5%로 아주 적은 편이니까 배당을 하면 자신한테 돌아오는 몫이 아주 한정적으로밖에 안 느껴지죠. 그러다 보니 기업들은 58%의 지배권을 갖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러는 거예요. 요번 분기 배당 진행시키지 마. 나한테 오는 게 시원찮잖아. 자, 다음으로 주주환원율을 높이는 방법, 자사주 매입인데요. 아니, 자기 회사의 주식을 매입한다는 게 어떻게 주주들한테 좋은 일이냐 이해를 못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자사주를 매입한 다음에 이를 소각해서 전체 유통량을 줄여버리면요, 남아있는 주식의 가치는 수요 공급의 원칙과 주당 순이익의 증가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가치가 상승하기 때문입니다. 마치 소금물을 끓여버려서 물을 날려버리면 그 소금물이 더 짜지는 느낌이랄까요? 주식의 수가 줄어들면 결과적으로 기업의 주당 가치와 주가가 상승하는 효과를 내기 때문에 주주 환원율이 올라갑니다. 한국과는 다르게 미국 정말 자사주 매입에 진심이잖아요. 예를 들어서 애플 2012년부터 2022년까지 자사주 매입에 그리고 소각한 금액은 5,720억 달러, 한국 돈으로는 약 800조 원이 된다고 합니다. 애플은 주주들한테 약 800조 원을 뿌린 거나 마찬가지예요. 진짜로. 이 기간 동안 애플의 주가 이 800조 플러스 알파로 12배 이상 올랐죠. 이러니까 뭐 미국이 주주 환원율 92%가 나오지. 반면에 국장은 어떠냐면요, 자사주 소각을 공시한 건수가 그 많은 기업들 가운데 최근 3년간 250건밖에 되지 않습니다. 기업의 비율로 보면 한국에서는 자사주 소각을 하는 기업이 2%를 조금 웃도는 수준이죠. 정말 적습니다. 근데 또 우리나라에서 특히나 문제가 되는 게 이 자사주 매입이 주주 환원을 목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경영권 방어나 지배주주의 지배력 확대에 쓰인다는 겁니다. 또 경영진과 대주주가 개인 돈으로 자사주를 매입하는 것이 아니라 회사 돈으로 자사주를 사들여 놓고 주주총회에서 자기 주식처럼 지분으로 활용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자사주를 자신들의 그룹 기업에다가 매각을 해서 기업의 경영 지배권을 더 높이는 방향으로 꼼수를 쓰는 경우도 있고요. 원래 이 사례들을 하나하나 설명드리고 싶은데 자사주 매입 관련 이슈들은 진짜 나중에 영상 한번 따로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막 이 자사주의 마법이란 말까지 있을 정도예요. 진짜 매직 트릭쇼가 어질어질합니다. 아무튼 주주 환원율을 끌어올릴 배당도 안 하고 자사주 매입도 제대로 안 하고 있다 보니까 일반 주주 입장에서는 그만큼 이익을 가져갈 권리를 빼앗긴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그러니까 국장이 망했다 망했다 이런 얘기까지 듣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 주식이 상대적으로 저평가받고 있다는 걸요. 다들 아시겠지만 코리아 디스카운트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너굴전자라는 기업이 미국에 상장되어 있다고 할 때 그 기업 가치를 100조 달러만큼의 평가를 받는다고 치면요, 우리 대한민국에서 상장을 한다면 100조 달러가 뭡니까? 60조 달러, 50조 달러만큼만 평가해준다는 게 코리아 디스카운트예요. 가치평가가 그냥 아작이 나죠. 우리 국내 상장 기업들의 주주 수익률은요, 솔직히 양심이 없긴 합니다. 뚝배기가 마려워요. 이 차트를 보면요, 지난 2013년부터 2022년까지 각국 주식시장의 연평균 수익률이 미국은 12.6%, 대만은 10.3%, 인도 7.6%로 나타났습니다. 그 아래로 일본 뭐 5%대, 중국 5%대, 유럽도 5%대, 모두가 5%를 기록하고 있는 이때 우리 대한민국 딱 우리나라만 1.9%에 머물러 있습니다. 다른 나라 대비 이 국장의 수익률 격차가 진짜 맵습니다. 매콤해요. 주요 증시의 주가 장부가 비율과 주가 수익 비율을 비교한 이 차트를 보시면 여기 2005년부터 2021년까지 45개 국가 중에서 우리 대한민국 41위로 지금 최하위권에 속하고 있습니다. 주가 수익 비율이 아주 망가져 있어요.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주주 환원율 그리고 배당과 자사주 매입 요 조금만 살펴봤는데도 국장에는 좀 문제가 많긴 합니다. 투자를 함은 똑같은 위험도라고 한다면 같은 돈을 넣어도 더 많이 되돌려주는 쪽에 투자하는 게 당연히 합리적입니다. 근데 요새는 이 투자한 기업의 성과가 반드시 나한테 되돌아온다는 믿음이 좀 흔들리고 있지 않나 싶어요. 뭐만 하면 뭐 물적 분할한다 그러고 배당을 시원하게 쏴주든 우리 대한민국 기업들이 모두 주주 환원율을 좀 높여서 주주들이 믿고 투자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국장이 진짜로 안 되는 이유 세 번째 이야기 준비해서 돌아오겠습니다. 댓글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아이디어 그리고 많은 의견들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젠 타이밍이 됐습니다. 구독 누를 타이밍.
지금이니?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은 물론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지금이니? 하나 둘 셋. 리뷰형이는 바보다구리.